안녕하세요. 조이엘입니다. 오늘은 말씀 앞에서라는 곡을 한번 쳐보려 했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 어떤지 댓글까지 남겨주세요. 자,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나요? 확인해볼게요. 잘 보이나요? 자, 합니다. 잠시만요. 그리고 전 특별히 9살인데요. 네. 그리고 제가 말씀 앞에서 상편이랑 하편을 올린 적이 있어요. 궁금하시면 제 채널을 검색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네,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제가 한번 달아드릴 테니까 채널 이름도 바꿀게요. 그러니까 이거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